여러분 안녕하세요. 놀러와요 코인의 숲 코숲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만한 유익한 정보가 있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아시아 최대 규모의 NFT 페스티벌인 NKF 페스티벌에 대한 정보인데요. 페스티벌은 3월 7일과 8일 양일간 진행되며 현장에서 SNS를 인증한 오프라인 참가자에게 플레이놈에서 진행하는 NFT 탐사 온라인 이벤트 응모권이 무려 100장이나 지급이 되고 총 응모 횟수의 2배에 해당하는 응모권 부스터까지 지급이 된다고 하며, 그뿐만 아니라 3월 7일 저녁 현장에서 진행하는 lucky draw 이벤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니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참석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획득한 응모권을 사용하는 NFT 탐사 온라인 이벤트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매주 추첨으로 수천만원 상당의 블루칩 NFT를 airdrop하고 있는 이벤트로 디스코드를 통해 추첨하고 있으며, 지금까지 진행된 3라운드에 이어 4라운드의 상품은 무려 바닥가 14이더의 킁즈라고 하니 저도 최대한 많은 응모권을 획득할 계획입니다. 해당 이벤트를 진행하는 플레이놈은 LM 토큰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marketplace를 운영하고 있으며, 유명 NFT 아티스트 분들과 함께 LM 토큰을 mainnet으로 하는 탄탄한 marketplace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NKF 페스티벌에 대한 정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슈퍼치프가 curating하는 NFT 아트들을 비롯하여 국내외 유명 NFT 아티스트들과 프로젝트들의 작품이 전시되며 웹3 분야 리더들의 컨퍼런스와 네트워킹 파티를 포함하여 NFT에 대한 새로운 경험들이 가득하다고 합니다. 총 92개의 작품이 전시가 된다고 하고 오프라인은 물론 온라인에서도 구매가 가능하며 구매는 3월 7일 11시 이후부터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기서 하나 주목하셔야 하는 포인트가 있는데요. 바로 Easter egg를 찾는 이벤트입니다. 92개의 작품 중 10개의 작품에는 gold Easter egg가 숨겨져 있다고 하고, gold Easter egg가 숨겨진 작품을 구매하실 경우에는 작품 가격의 100%에 해당하는 LM 토큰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LM 토큰은 현재 빗썸에서 구매가 가능하며 빗썸에서 구매하시고 메타마스크로 전송하신 뒤에 플레이놈 marketplace에서 메타마스크와 연동해주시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gold Easter egg가 아닌 나머지 작품에도 소정의 구매 지원금이 지급될 예정이라고 하니 만약 평소에 구매를 고민했던 작품이 있다면 이번 기회를 통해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NKF에 전시되는 NFT를 보유만 하더라도 플레이놈의 DAO 물량을 통해 반영구적으로 LM 토큰도 지급받을 수 있으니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전시된 작품들은 추후 오픈시를 포함한 여러 marketplace를 통해 추후 2차 거래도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응모권 부스터 혜택은 없지만 메타 오아시스를 통한 온라인 참가자에게도 SNS 인증 이후에 이벤트 응모권 100장이 지급이 되며 해당 혜택은 오프라인과 중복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추가로 KYC 인증자에게도 응모권 150장이 지급되는데요. 거기에 플레이놈 디스코드에서 KYC 인증자를 대상으로 NFT airdrop giveaway까지 진행 중이라고 하니 다양한 모든 혜택을 구독자분들께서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에 대한 내용입니다. 영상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에 남겨드리는 구글폼 링크를 통해 간단하게 참여가 가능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이벤트 응모권을 50장씩 30분의 구독자분들께 지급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놀러와요 코인의 숲 코숲이었습니다.